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. 깨끗한 나락하는 게인데, 이거는 제가 이 매수를 옳게 모여서 패자 부활전 종목으로 강하게 몰아서 천에 삐리 나왔었는데 이 한 방이 때렸지. 여기 금요일이었거든. 그래 거의 수익권 근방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. 이 매수를 안 해놓으니까. 그리고 오늘 빡 때리면서 수익 많이 나고 팔았다 하는 거. 아까 아침에 거의 상한가 쳤거든. 다 팔았붙지. 그래서 깨끗한 나라 정리했다 하는 거. 그 다음 째. 아, 지금 코스피는 어떻나 하면은, 어, 외국인들이 장이 좀 부정적이야. 내가 봐서는 그 미국 선, 야간 선물이 지금 다 빠지고 있거든. 그래 놓으니까 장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야. 그래서 매입을 안 하고 있다. 개인들도 힘의 가리 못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돼. 그래 장이 뭐 밋밋하게 힘이 없다. 코스닥은 지금 이차전지들이 힘을 못 쓰거든. 그래 역시 <laughs> 긴가민가 하고 있는 이런 장에 불과하다. 힘을 전혀 못 쓰는 장이다. 되게 재미없는 장이다 이래 보입니다. 그 좁은 구간, 내가 좁은 구간에서 왔다 갔다 거릴 가능성이 높다 했잖아요. 그죠? 지금 딱 그 그림이 나오고 있는 거야. 왜 그렇게 하면 코스피는 하단부에도 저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라. 이천오백 미터로 떨어지면 어, 좀 싸, 이, 그거는 가기 싫어하고, 또 이천오백 위로 올라가면 그것도 가기 싫어해. <laughs> 그라이 여기 있는 거지 뭐. 그런 장에 불과한 거라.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식을 이래 하시는 게 좋, 그 뭐 지금은 뭐 순발력 안 되는 분들은 바라보는 것밖에 할 게 없는 그런 장입니다. 좀 이따가 이 방송 올려놓고 제작하고 나면은, 아, 제가 뭐 다른 이야기 하나 해볼게요. 어, 고객 예탁금도 계속 줄어. 그러니까는 개인들이 힘을 못 쓰고 외국인들이 힘을 안 쓰니까 주식은 완전히 좀 뭐라 하노 밋밋하게 식물장이다. 오늘은 식물장. <laughs> 예, 모두들 맞춰보고 그 힘내시고 성투하십시오. 참고의 끝.